어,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어, 조용히 계시다가 어, 이 부활이라고 하는 이 사역을 이루셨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냥 하늘로 가시면 될 텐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왜냐하면 이 부활이 갖고 있는 중요한 어, 이 조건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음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이고 사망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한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굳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보이실 필요가 있었을까요? 다 이렇게 다니시면서 사역을 하시고 무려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만나시고 그들을 먹여주시고 나중에 베드로도 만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확인하시고 가서 섬기라 이렇게 보내시는 이런 일들이 굳이 있을 필요가 있느냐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에 굉장히 많은 일을 하십니다. 오늘도 제자들이 모여 있는 데 가셔서 그들 가운데 평강을 빌어주시고 그들에게 또한 성령을 이렇게 빌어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주님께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행하셨을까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이 부활의 메시지를 주시고 그것을 가서 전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부활의 영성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세 가지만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부활의 영성은 뭐냐면 부활을 전하는 영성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활을 전하는 영성. 자, 부활이 우리 삶의 믿음으로 고백이 되면 그냥 그것을 본 것으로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 병이 한번 기적적으로 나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걸 전하겠습니까? 안 전하겠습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겠죠. 나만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사업에 완전히 폭삭 망했다가 기적적으로 일어나서 큰 기업을 이룬 사람이 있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 말하고 다니지 않겠습니까? 어, 제가, 저는 이제 사람들 만나다 보면 아는 사람들 꼭 많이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겁니다. 제가 만약에 뭐 우리나라 유명한 가수 비티에스를 누구를 안다, 저 그 맨날 떠벌리고 다닐 것 같아요. 나 누구 안다, 누구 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얘기한 적이 있지만 요즘에 티비에 자주 나오는 배우 하나가 저 고등학교 동창이고 친구입니다. 아주 친하게 지냈던 친구입니다. 지금은 저한테 연락을 또 끊고 사는데 잘 나가니까 연락 끊고 사나 봐요. 박호산이라고 뭐 나의 아저씨에도 나오고 뭐 드라마 많이 나 머리도 희고 나와서 악역도 하고 뭐 그런 친구예요. 아주 요즘에 잘 나가는. 저는 기회만 있으면 나 걔 나 친했어. 고등학교 때 나랑 같이 노래하고 그랬어. 같이 교회 다니고 그랬어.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좋은 일, 놀라운 일, 새로운 일 하나만 만나도 그거를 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제자들에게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그 부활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신 겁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는데 그거를 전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활은 죽음을 이기셨다는 승리의 선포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 첫 열매를 통해서 부활을 믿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자, 성경에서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첫 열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다음에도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안 맺힌다는 거예요? 맺힌다는 거예요. 이 나무가 첫 열매를 맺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의 첫 열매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약을 만들 때 약이 효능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첫 열매가 있어야 돼요. 누군가가 그 약을 통해서 나아야 돼요. 기적적으로 낫든 어찌 낫든 그 약을 통해서 나아야, 그 첫 열매가 있어야 그 약이 앞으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제가 어느 모임에 갔는데 거기에 우리나라의 아주 유명한 기업인이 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요즘에 살이 이렇게 쪽 빠지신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라는 걸 맞는데요. 여러분, 위고비라고 들어보셨어요? 위고비는 이렇게 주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맞으면 식욕이 뚝 떨어지고 뭐 먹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어요. 우리는 늘 먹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오늘도 새벽 예배 마치고 이제 고난주간 끝났어요. 예수님 돌아가시는 순간부터 우리는 고난을 버려요. 아이고, 돌아가셨는데 뭘 고난을 우리가 챙겨. 어제도 딱 세 시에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드시는 분 계시잖아요. 하늘이 어두워지고 휘장이 갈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주께 맡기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뭐 고난이 죽으셨는데 그러면서 우리 자유해지잖아요.
아무튼 우리는 식욕이 가득한데 이 위고비를 맞으면 식욕이 싹 사라진대요. 그래서 그분이 살이 완전히 빠지셔가지고 어, 목사님 저는 별로 먹고 싶은 게 이제 없습니다. 그러시면서, 그러니까 위고비가 그렇게 효과가 좋으니까 그런 열매들이 있으니까 입소문 타고 쫙쫙쫙 퍼져나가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한대요. 뭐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약팔로 나온 건 아니라, 그러니까 약은 효과가 있어야 사람들이 그것을 소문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약이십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약이고 우리를 건지시는 약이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목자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에게 부활이 앞으로 있을 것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전하고 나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이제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사건 사이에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신 예수님과 그리고 나중에 도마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사이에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수님이 계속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시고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또 안 온 사람이 있었어요. 의심이 가득한 도마였습니다. 도마에게까지 나타나셔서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손에 손을 넣어봐라 하시면서 그를 부활의 증인으로 동참시키시는 겁니다. 믿으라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 우리 읽지 않았지만 마리아는 자기가 예수님 봤다라고 가서 전하는 겁니다. 엠마오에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나타나시죠. 여러분 아시죠? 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여인숙에 가셔서 식사하시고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제자들이 예수님인 것을 알게 되는데 엠마오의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다 가서 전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열두 제자들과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 사셨다라고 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보는 우리들은 부활의 영성에 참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으로 나타나셨는가? 그 부활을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예수님 부활하신 소식을 전하는 주의 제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서 우리는 우리의 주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셨음을 선포해야 되고 우리의 구세주가 예수님을 다시 전하는, 반드시 이 일을 행하는 주의 제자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부활의 영성은 우리의 닫힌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닫힌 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자, 부활의 두 개의 문이 상징적인 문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무덤의 문이에요. 무덤의 문. 어, 마태복음을 보면 천사가 무덤의 돌을, 이 문을 굴리고 그 위에 빛나는 모습으로 앉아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무덤의 문은 열린 문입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할렐루야. 문이 열려야 돼요. 그래야 생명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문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닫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구 절 말씀 보시죠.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뭐라고요? 닫았더니예요. 근데 그 가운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선포해 주시는 겁니다. 부활의 신앙은 열린 문입니다. 천사가 그 문을 열었고 그 열린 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정작 예수님이 잡히시고 죽으시는 과정에서 두려워서 그들의 문을 닫았습니다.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그러면 언제입니까? 주일 저녁 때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로 맞아, 말하자면 주일 저녁 때에, 주일 새벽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주일 저녁 때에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습니다. 두려워서, 떨어서, 겁이 나서. 그럼 보십시오. 죽음의 두려움은 우리의 문을 닫게 하고요, 부활하신 생명은 우리의 문을 열어줍니다. 여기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그 닫힌 죽음의 문, 두려움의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우리 가운데 평강을 빌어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 가운데 하시는 일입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으로 인해서 우린 자꾸 우리의 문을 닫습니다. 우리의 문이 닫히는 이유는 정말로 많습니다. 싫어서 닫히고요. 예배 드리다가도 문을 닫습니다. 아파서 문을 닫습니다. 괴로워서 닫습니다. 우리는 문을 닫으면 내가 그 안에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문을 닫는 인생마다 그 안에서 더 두려워하고 더 외롭게 살아갈 뿐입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지금 두려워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잡아서 죽이니까요. 자신들도 잡힐 줄 알고 죽어, 죽을까 봐 두려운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을 빌어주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오셔서 평강을 빌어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의 기쁜 날에 우리의 닫힌 문을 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닫힌 문을 여십시오. 그리고 그곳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상처와 아픔으로 닫혀있는 문, 우리가 괴로움으로 닫혀있는 문, 미움으로 닫혀있는 문, 이 문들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평강을 반드시 빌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은 사실은 충격이며 놀라움이에요. 우리 원로 목사님도 이제 그런 말씀 종종 하시는데, 여러분, 부, 죽은 사람이 다시 나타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생각해 보세요. 네. 어제 아버지를 장사하고 집으로 왔는데 밤에 아버지가 돌아오시는 거예요. 아들아, 내놓으라. 내가 네 아빠다. 그럼 우리 아버지 부활하셨습니까? 이럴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막 있는 거 다 던지고 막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부활의 놀라운 핵심적인 가치는 뭐냐면 평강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놀라움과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여러분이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면 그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놀라운 평안입니다. 죽음의 병을 지금 지고 있는 분들도, 가족을 잃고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도, 믿음을 잃고 살아가는 분들에게도 주님은 그 닫힌 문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평강을 주시며 부활의 소망으로 덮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 번째 부활의 영성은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 가운데 이십이 절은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음, 아주 중요한 절기들이 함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어, 특별히 부활 전에 사순절도 중요하지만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오십 일 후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무 쉽잖아요. 오십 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순절이잖아요.
사순절은 사십 일이고 오십 일은 뭐라고요? 오순절이에요. 어, 우리 개신교, 우리 기독교에서는 어, 이 기간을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데 어, 카톨릭에서는 이 기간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파스카라고 부릅니다. 파스카가 무슨 뜻이냐면 건너다라는 뜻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잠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뭐 교회 생활하면서 모든 신학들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들으면서 좀 알아두면 좋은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어, 이 구원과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는 것이 굉장히 깊은 관계를 갖고 있고, 심지어는 세례까지도 이 홍해를 건너는 것에 어떤 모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바로 이 유월절 때 구원함을 얻게 되죠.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마다 천사가 건너가게 되고 그 이스라엘들은 장손들이 다 삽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게 유월절이에요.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잡히셨어요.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처형을 당하셨습니다. 안식일 전에 처형을 당하시고 그리고 주일에 새벽에 부활을 하셨어요. 자, 이스라엘의 역사로 다시 돌아가자면 유월절에 이스라엘이 구원함을 얻은 다음에 바로가 그들을 놓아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탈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가다가 홍해를 만나게 되고 홍해가 갈라져서 건너가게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때 즈음에 이스라엘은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를 건너가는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과 이 파스카, 홍해를 건너는 사건, 건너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파스카는 굉장히 깊은 관련을 갖고 있어요. 근데 카톨릭은 지금도 이 파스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이 광야에 들어가서 어, 하나님을 만나고 이런 과정들이 이어지는 것이고, 우리 신약으로 돌아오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우리 가운데 계시고 나서, 그리고 며칠이 지난 후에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오순절인 거예요. 오순절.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오셔서 성령을 빌어주시는 것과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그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은 것은 굉장한 동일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성령 강림절의 모형을 우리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셔서 숨을 내쉬사 바로 성령이 바람처럼 임하여서 프뉴마로 임하여서 제자들 가운데 놀랍게 임재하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부활의 귀한 절기를 맞으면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바꾸어 말하자면 성령 충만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성령 받으셔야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내 안에 성령이 임재한다는 것이고 그 임재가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부활하신 주님이 믿어지지 않으시면 성령을 구하십시오. 우리는 다음에 나오는 도마처럼 예수님 몸에 손이라도 넣어보고 믿으면 참 좋겠지만 그 예수님은 지금 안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못 박힌 손에 손이라도 넣어보면 믿겠지만 그 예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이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어떠한 증거로서, 뭐가 있냐, 증거가 뭐가 있냐, 문헌이 있냐, 뭐 다양한 증거들을 통해서 혹은 어떤 과학적인 사실로서 믿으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이 닫힌 내 문을 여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축복해 주셔야 우리가 정말로 부활에 참여하고 부활을 믿는 사람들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어, 사이가 좋지 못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내와 남편이 무척 소원한 관계여서 어, 서로 늘 각방을 쓰고 서로 미워하고 싸웠는데, 하루는 아내가 오랫동안 그렇게 원했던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돈을 모으고 열심히 준비하더니 혼자서 성지순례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애타게 기다리던 성지순례가 너무나 행복했는데 안타깝게도 그분이 그만 그 아내분이 현지에서 사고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어, 이 이야기 진짜 이야기 아니에요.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세요. 이스라엘 현지에서 이 여행 에이전트가 전화를 해서 안타까운 이 사망 소식을 남편에게 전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장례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의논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이제 여행자 보험에 들어놨기 때문에 어, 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건 뭐냐면 바로 현지에서 장례를 치르고 거기서 묻게 되면 모든 비용이 다 보험 처리가 되어서 천 불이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본국으로 이 시신을 환송하길 원하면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는 거예요. 한 오천 불 정도. 지금 우리 돈으로 한 칠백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에이전트가 남편에게 묻는 겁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내를 여기 예루살렘에 묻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시신이 돌아가길 원하십니까? 그랬더니 남편이 잠시 고민하더니 어, 얘기하는 거예요. 좀 비용이 들더라도 제가 고국으로 저희 아내 시신을 가져오겠습니다. 어, 그랬더니 에이전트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선생님, 많은 기독교인들이 여기 예루살렘에 묻히는 것을 가장 큰 영광으로 아는데 비용도 얼마 안 드는데 왜 여기 안 묻히시고 그러십니까? 정말 아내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군요. 너무 큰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남편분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 꼭 그런 게 아니라 이천 년 전에 거기 한 사내가 묻혔었는데 그분이 다시 부활하셨잖아요. 저는 절대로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지 않습니다. 아내를 반드시 저희 고국으로 데려와서 묻겠습니다. 라고 <laughs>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그냥 우리가 웃자고 하는 얘기죠. 네. 근데 전 그 생각을 해봤어요. 이 웃긴 얘기를, 이게 미국 얘기인데 미국 사람들 꼭 이런 이상한 조크들을 많이 만들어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야, 부활을 믿으려면 이 정도 믿어야지. 네? 이분이 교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부활을 믿으려면 이 정도는 믿어야지. 여러분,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의 문을 닫고 들어가서 숨어있는 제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린 부활하신 주님의 이 귀한 소식을 세상에 전하고 나누고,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갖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부활의 영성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 복된 소식이 여러분에게 큰 은혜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